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8웨이브는 현재 제가 사망했네요. 저한테는 8웨이브는 어림도 없나 봅니다. 지금 예, 공격력이 아직 129만이네요. 아, 조금만 더 하면 130만 될 것 같은데요. 도감 일단 가방에 있는 죽으면 이거 할 수 없잖아. 아, 네, 클리어 보상 요거 좀 다 열고요. 네, 열고 죽었나? 왜 안 열리지? 이미 죽은 건가? 다 열렸네요. 방금 이상하네요. 분명히 제가 상자가 안 열린 거 보셨죠? 이건 조금 이상한 버그들이 약간 delay가 약간, 네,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거래소에 올리겠습니다. 아니면은 할 수가 있나? 데몬 목걸이 4, 5, 6 있네요. 강화해야겠다. 강화. 여기서 2 강화 넣고요. 축복 넣고 5, 5가 떴네요. 5는 비쌀 것 같은데. 네, 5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하고요. 나온 것들은 이제 등록을 다 해야 되겠죠. 이거는 보라색 잉크는 팔 수 있겠네요. 보라색 잉크는 339다이아에 팔 수 있네요. 자, 요렇고 339다이아에 이런 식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물건이 잘 안 팔리네요. 예, 다른 거 다 회수하고요. 도감 작업 조금 더 해가지고 좀 맞춰봐야겠습니다. 아, 이거, 치명타 피해 감소 5%랑 <laughs> HP 물약 회복 7%에 제가 각성 15 용살자 장갑을 넣기엔 너무 아까워요. 이거 얼마더라? 이것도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요. 15짜리가, 와, 1000다이아 밖에 안 합니다. 와, 이게 말이 되냐. <laughs> 각성 15 용살자 장갑 만들기 얼마나 힘든데 1000다이아 밖에 안 합니다. 앞쪽에서 용 쪽에서 맞출 수 있는 거 좀 보겠습니다. 고대 치의 부츠가 9짜리가 어우 390다이아 너무 비싸고요. 조금 싼 게 없는가? 타이거인의 부츠 이런 건 좀 괜찮을라나요? 99다이아네요. 아, 예. 44다이아나 비싸지만, 네, 요렇게 했고요. 요거 은록 부츠 8짜리 8짜리가 70다이아. 아, 좀 비싸지만, 네, 일단 구매를 해서 등록하겠습니다. 짠! 그리고 8짜리 이런 것들은 너무 비싸죠. 네, 그래서 엄두가 안 나고요. 아, 11짜리도 이거 되게 비쌀 텐데. 11짜리도 299다이아 나네요. 이 용치의 마법석을 하려고 하니까 주문서가 없어가지고 지금 요거는 안 되고 있고요. 11짜리 칼 이건 얼마나 할까요? 11짜리는 7웨이브까지 완료했네요. 자, 조금 이따가 또 그것도, 예, 어른이날, 예, 돌아야겠죠? 네, 네. 어른이날 고고.
어린이날 고고. 네. 어린이날은 뭐 이게 이벤트로 만들어 주신 거라 그냥, 네, 쉽게 깰 수 있으니까 바로, 네, 진행이 이렇게 바로 되는 겁니다. 네, 모두 받고요. 상자, 파티제 상자 열었고요. 뭐야 이거. 활용의 뿔이 있었네. 아, 아까 전에 안 팔렸구나. 활용의 뿔. 이거 제가 이 도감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활용의 뿔이 7, 8, 6, 7, 8, 7, 4에서 5, 6, 7. 와, 4, 5, 6, 7. 아, 이건 안 되네요. 4, 5, 6까지 되니까 6강화까지 될 텐데, 7은 주문서 발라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확률을 조금 높여서 해야 되겠죠. 이럴 때는, 일단 여기서, 3강화 한번 하고요. 축복 한번 바르고, 5 됐네요. 6, 7. 요거 축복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축복을 발라서 대박이 뜨면 좋겠죠. 강화! 짠! 아우, 실패했다. 어휴. 아, 안 되네. 4, 5, 6까지 만들면, 6은 이미 등록돼 있어가지고요. 어쨌든 이거는 축복을 발라야 되는데, 거래소에서 얼마죠? 이게 7짜리가? 7짜리가 395 나네. 아, 이거 그냥 25%인데요. 아, 쉽지가 않습니다. 25%. 짠! 아우, 역시 25%는 정말 어렵습니다. 아, 25%. 25%를 저 주문서를 좀 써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25% 이건 참 어려운데요. 아마 제가 주문서가 있을 겁니다. 축복받은, 아, 이거 아니고, 저주받은 던전 충전 무한의 던전 최고급 강화 주문서. 네, 요거 있네요. 요거 10개. 아, 10개면 너무 많구나. 네, 5개만 해가지고, 네, 저거 강화해가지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끼워놔야죠. 네, 이렇게 놓고, 넣어놓고, 강화. 25%잖아, 25%. 아우, 실패. 자, 아, 강화는 진짜, 아, 강화는 정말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요. 아, 됐다. 아휴, 6, 다행입니다. 아, 그래도 손해일 것 같은데. <laughs> 어차피 뭐 손해를 하더라도 제가 쓰고 있는 거니까요. 뭐. 6 아니었나? 7이었나요? 아우, 세상에, 바보같이. 아, 또 이런 실수를 하네. 아, 죄송합니다. 이게 축복을 발라야 되는 것 같은데요. 에이, 안 되겠다. 이거는 제가 실수했으니까 이건 팔아. 여기서 강화를 하면은 확률이 15%로 더 떨어지기 때문에요. 아까 전에 사실 5에서 축복을 발라갖고 띄우는 게 맞습니다. 지금 요거는 잘못됐어요. 네, 요거는 그냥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촬영하다 보니까 정신을 딴 데 둬가지고요. 네, 3웨이브 통과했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가야지. 네, 탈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나가고요. 우편으로 또 우편 안모도 받고, 일단 던전에 집어넣어야겠죠? 던전에 배신자의 무덤, 예, 2층에다가 그 구석에다가 또 끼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라! 이렇게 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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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여기다 끼워 놓고요. 네, 오케이. 여기가 네 자리다. 그 다음에 설정에서, 네, 16도 돼 있고요. 자, 요거 18개 나왔네요. 동화책 6짜리 팔아야지. 거래소에서. 아, 그러면은 비용만 많이 들어갔네요. 179, 179, 179. 지금 제가 지금 이게 여기 2번에서 요걸 해놓고요. 네. 뭐 이렇게 130만이 힘드네요. 130만. 도감 작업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30만을 만들려면은 도감에서 뭘 집어넣어야 되지? 아이 참. 다 12짜리, 11짜리라서요. 제가 좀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10강의 282다이아. 와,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와, 180다이아나 비싸네요. 그 대장로는 와, 64다이아나 하네. 와, 어쩔 수 없습니다. 등록하고 10, 10강의 장갑. 아, 이거 282에, 네, 등록. 이제 조금 됐나? 300, 아, 아직도 부족하네요. 와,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지능, 필요 없는 지능이라도 꽂자. 250이나 하네. 그러니까 이게 전투력을 높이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고수님들입니다. 아, 이게 쉽지가 않은데요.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셨을까? 정말. 네. 어후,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조금만 더. 10짜리 마법방어 10, 55다이아. 오, 고마워. 55다이아. 네, 등록. 아이고, 아, 등록. 등록. 와, 됐다. 어우, 드디어 130만 됐습니다. 와, 정말. 우와, 130만 만들기 너무 힘들다. 이거, 야, 이거 다이아몬드를 얼마나 쏟아부어야 될까요? 이건 뭐지? 인스네어? 인스네어가 얼마지? 25다이아씩, 25, 30다이아씩 하네요. 와, 비싸다. 10 신령의 활로는 얼마일까요? 235다이아네요. 요즘 저보고 합성 안 하시냐고 물어보시는데 합성이 뭐 돼야 말이죠. <laughs> 합성도 예전 같지가 않아가지고요. 합성하려면은 그걸 좀 있어야 되는구나. 합성을 하려면은 얘 어디 갔어? 상자 좀 열어야 됩니다. 얘 보유하고 있는 상자 중에서 요거 한 너무 많다. 20개, 20개. 어우, 어우, 안 돼, 안 돼, 안 돼. 한 10개, 10개만 해가지고 여기서 합성해 놓고 마음에 안 드는 잡템들 5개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네, 100짜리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돌리는데요. 도감 작업용으로 네, 8 파괴자의 가도는 제가 지금 없죠. 8 파괴자에는 아, 여기 있구나. 8 파괴자의 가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이미 해서 필요가 없고요. 네, 이런 식으로 좀 더, 아, 요거는 모르가나 10짜리는 괜찮아 보이네요. 아, 이건 이미 다 해놓은 거네. 그래도 예, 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죽음의 팔찌. 아, 요즘 제가 계속 이렇게 연달아 이게 <laughs> 합성이 잘 안 돼가지고요. 합성을 하다가 요즘 참 도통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게 좀 걸리면 짜릿할 텐데요. 이게 네, 잘 안 걸려가지고 11마령의 석궁 걸렸네요. 도감 되나요? 11마령. 오! 공수의 전설. 네, 공수의 전설. 예. 야, 예, 쭉쭉 올라갑니다. 예, 이런 식으로 도감 작업을 해야 되겠죠. 네, 도감 작업은 이런 식으로 하고, 참 이벤트로 오늘 다 샀나? 안 샀죠? 네, 일괄 구매 진행하고요. 쭉, 예, 구매 완료했습니다. 뭐 안 산 게 있나? 요거 월드마스터 요거 왜 안 샀지? 네, 구매했고요. 던전 마스터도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 용의 인장 세트는 지금 제가 아마 남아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건 다 구매 다 완료했고요. 이 5개는 남아있네요. 예, 5개 남아있어가지고, 용어. 제작 쪽에 들어가가지고, 이벤트 쪽 봐야 되겠죠. 어린이날 선물 상자 뭘 주는 거지? 얘는? 최상급 변신카드 상급 경험치 포션 12개. 에이, 어린이날 잠재능력치. 아, 잠재능력치는 잘 모르겠어요. 잠재능력치는 지금 필요한지. 당연히 태양의 조각 먼저 해야 되죠. 아껴두다가 태양의 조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튤립 축제는 제가 지금 안 한 게, 다른 건 다 제작 완료했고요. 얼마 남았지? 500개. 아유, 최고급 스킬 강화 주면서 해봤자 20%라 했어요. 뭐 어차피 확률로 돌아가는 거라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예, 이건 10%, 얘는 15%네요. 이런 거 200개, 300개. 어우, 비싸다. 스킬 강화 주문서가 지금 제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요. 요거 max. 네, 요거 각성 주문서 선택 상자로 그냥 제작하겠습니다. 엘릭서 같은 경우는 뭐 꾸준히 하면은 이제 더 이상 제가 뭐 할 게 없었어요, 이게. 왜냐면은 글쎄요, 이제 고수분들은 저 엘릭서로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PK를 하시면 모르겠지만은 뭐 주로 하나만 쓰지 않습니까, 헬버드? 스피어는 제가 뭐 스피어를 써야 말이죠. 나중에 뭐 PK를 하면 몰라도, 네, 헬버드 쪽은 거의 다 올려가지고 안 올린 게 뭐가 있지? 이런 거 안 올렸네요. 절대 스턴, 이거 다 PK 관련된 거. 예, 그런 것만 지금 남겨놓고, 요거 상태 이상 적중. 이것도 사냥할 때 뭐 필요한가요? 딱 필요하지 않아가지고, 네. 지금 장대는 내놓고, 룬 쪽을 보면, 룬이 지금 현재 피해 감소율 무시를 지금 할 수 있나요? 아우, 이거 아직도 희귀랑 용룬이 턱없이 부족해서 요거는, 네, 안 하고 있습니다. 가방을 좀 열어가 정리를 좀 하고요. 카드들이 좀 많이 모이긴 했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카드, 네. 아, 파란색, 빨간색 지카 하나 나왔고요. 또 여기도. 야, 열려라! 참깨. 네. 이렇게 예티, 그 다이암, 그리고, 예, 이렇게. 아, 카드가 이렇게 이제 좀 원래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모이는 족족 바로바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모아뒀다가 좀 했어요. 왜냐면 크게 사냥에 영향을 안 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100 오르나 1000 오르나 1000 올라도 저한테는 크게 뭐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네. 어차피 130만이라 130만에 이제 진짜 뭐랄까요? 뭐 저래분들도 중래분들도 계시지만 130만이 거의 그 마지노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최하 단계 <laughs> 마지노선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거 다 열고요. 필드 코인트, 올드마스터 이거 필요 없고, 이거 음식 상자, 튤립, 골드, 다 열고요. 이런 거 반지 상자 이런 거는 사실 이거 열어가지고 뭔가 합성할 수 있나요? 10개, 잠깐만, 10개 열면은 제작해서 한 번에 뭐 만들 수 있나? 기타, 장신구. 장신구가 빛나는 도 안 될 거고, 반지, 예, 고대 장신구, 요렇게, 아, 이 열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고대 방어의 반지 상자. 근데 이 3짜리를 10개씩이나 주고, 그 정도로 강화가 안 되니까 이렇게 잡아 놓으셨겠죠? 방어 반지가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게, 뭘 착용하고 있더라? 방어 반지가, 아, 뭐, 이거 귀걸이밖에 없네? 반지는 다 공격을 차고 하고 있구나. 방어 반지가 지금 마땅한 게 없나? 방어를 한번 오늘 강화해 볼까요? 방어 반지가 없네? 어쩌다가 딴 서버에, 아, 딴 계정 그 채널에 있나 봅니다. 여기 안 들고 왔나 보네요. 제가. 이거 신화팩 카드 열어야지. 가드. 그 다음에 전설 변신도 열고요. 네. 영웅 변신. 네, 또 영웅 변신하고. 한번 저거 한번 열어가지고 상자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상자 방어 반지 어디 갔어? 방어 반지. 방어 반지 모두 열면 33개. 그러면은 강화해가지고 한번 쭉 일괄 강화해 보겠습니다. 이 확률이 워낙 낮아가지고요. 뭐 하나 안 하나. <laughs> 별로, 예, 티가 안 납니다. 티가 안 나. 이거는 뭐, 한 5강화 가도 대박이죠. 예, 진행.
이게 뭐 하나하나 두 개 하나 뭐 똑같습니다. 다 확률이라 가지고요. 5, 5, 5, 간, 4, 4가도 대단하다. 야, 4도 대단하다. 예, 4도 대단하죠. 네, 장비 쪽에 가서 다시 통일장비 적용 5, 연속 강화. 그러니까 예전에 이게 이런 식으로 없었을 때 이걸 강화를 해서 착용하셨던 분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확률이 낮은데, 그쵸? 4, 3개였는데 5 하나 떴네요. 야, 5 하나는 그냥 좀 놔둬놓을까요? 5 놔둬놓고 요거 적용. 요것도 다 까가지고 다 강화를 시켜버려야겠습니다. 이 상자 이거 요즘 상점에 워낙 좋은 거 파는데 이거 뭐 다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강화해가지고 뜨긴 뜨나요? <laughs> 이걸로 6, 7 뜰 수 있나? 뭐 확률이니까 뜰 수 있다고 하지만은 이거 사실 거의 뭐 뜨는 거는 희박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쵸? 예, 연속 강화. 꼭 필요 없는 것들이 한 5, 6, 6강까지 가긴 하던데요. 한번 볼까요? 확률이 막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짠! 다 날아갔네요. 장비 또. 그러니까 이게, 이거 강화를 해가지고 뭐 만든다는 거는 이 캐시 아이템도 그렇고요. 일반 아이템도 강화를 했으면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저번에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나온 상자로 막 강화를 막 열심히 해봤는데요. 아, 역시나 조합 말고는, 예, 조합 말고는 믿을 게 없다. 예, 제 생각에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역시 조합이 최고입니다. 조합이 최고. 아무리 실패한다 해도 조합이 최고예요. 강화는 아휴, 이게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요. 이건 좀 많이 버티네. 자, 5짜리 넣어서 2개 넣어서 6 뜨나 한번 보겠습니다. 1회 강화. 왜 확률이 얼마야 도대체가? 확률이 얼마길래 이렇게 안 뜰까요? 네, 주문서 한번 넣어볼게요. 20%! 20%인데 이렇게 안 뜨잖아요. 와, 진짜. 네, 날라가고요. 짠! 야, 역시 20%, 20%, 50%도 힘든데 20%면, 그쵸? 정말 이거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 보통 여기서 희귀 방어구 이런 거 나오면은 강화해가지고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이 가끔씩 보이더라고요. 거래소에서. 여기서 보면 방어도 보면 투구 쪽에 보면 마녀의 모자 12는 필요 없지 않나? 12를 도감도 없는데 이렇게 90다요. 9짜리는 들어가나요? 도감에 들어가나 보네요. 9짜리. 그거 어디 들어가지? 아, 9짜리가 있네요. 9짜리 들어가는데 9짜리 같은 경우 보면 67 다이아나 합니다. 이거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게 뜨면은 그래도 67 다이아를 벌 수가 있어가지고요. 저것도 뭐 운이 따르면은 좋긴 한데요. 강화는 역시나 예, 너무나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좀 딱히 예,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그리고 조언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A게임TV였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